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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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 우리는 아저씨 야구예요.
아야 글러브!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역사적인 날입니다. 아야 마크가 글러브에 박혀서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드디어 이런 날이 왔네요.
이런 날이 오다니.
해피스포츠의 르브론츠가 아주 강력 추진, 드디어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진짜 글러브웍스에서 발매를 했고요.
네.
최고 등급으로 발매를 했습니다.
오.
저희가 글러브웍스에 대한 리뷰를 두 편이나 내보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 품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탁월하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글러브웍스랑 콜라보를 진행을 했고요. 글러브웍스 가장 최상위 등급으로 오더를 냈고요. 그래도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총 30개만, 네, 딱 30개만 그냥 전체 합쳐서, 예, 총 합쳐서 딱 30개 한정으로 이제 발매를 했어요.
딱? 이거 종류별로? 랜덤이에요?
이건 좌투잖아요. 지금 좌투들도 다 발매를 했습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 디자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은 흰색하고 핑크색, 저희 아저씨야구해요의 트레이드 마크 색깔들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요 제품은 이제 올라운드입니다. 제일 간지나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를 제가 도장으로 찍었다는 거죠.
와우.
네. 심지어는 글러브웍스의 그 로고마저도 빼버렸습니다. 예, 그냥 아저씨야구해요 로고를 그냥 박아버렸죠.
빼버렸다.
글러브웍스 로고는 옆으로 빼버렸어요. 예.
빼버렸다.
<laughs> 예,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라운드 글러브로 만든 건데 방패웹으로 만들었죠.
<laughs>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이제 시그네처 같은 걸 좀 넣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제가 계속 방패획만 사용했습니다.
네. 맞아요.
투수를 할 때 이 시그네처를 꼭 가져가고 싶었어요. 가져가고 싶었는데 이제 올라운드 글러브로 내야수로도 사용하시고 투수할 때도 사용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싶어갖고 이제 이렇게 냈는데 이런 질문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투수는 하얀색 글러브를 못 쓰지 않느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이제 얘는 올라운드 글러브 내야 패턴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사실 내야수 글러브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초보 이신 분들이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 구입하셔서 사시면 구입하셔서 야구 하시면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올라운드 글러브를 이렇게 요런 배색으로 만들었고, 또 하나는 사회인 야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뭐 흰색 글러브에 대한 뭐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뭐 막 그렇게 하는 리그들 별로 없으니까, 예, 요렇게 해서 이제 범용으로 이거저거 다 할 때 쓰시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듀얼 웰팅으로 이제 만든 것도 있고 이렇게 싱글 웰팅으로 만들어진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내야하고 이제 올라운드는 제가 듀얼 웰팅으로 이거 제가 다 디자인해서 넣은 겁니다. 웰팅 핑크색, 이제 손가락 한 개 핑크색, 끄트머리 핑크색, 엄지 쪽 끄트머리 핑크색, 이렇게 해서 이런 상태로 내는 거 6가지의 디자인을 제가 해가지고 낸 겁니다. 내야 글러브입니다.
내야.
내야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했는데 이제 얘는 11.75인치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웹, 독특한 웹보다는 그냥 조금 사람들이 여러 노멀한 웹을 제가 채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디자인 배색, 이렇게 아까 전에 그 배색과 비슷한데 아니죠.
노멀한. 그건 다 똑같죠?
이 끄트머리가 틀리잖아요.
달라요? 아, 다르구나.
네, 끄트머리 틀리잖아요. 요런 형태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외야 글러브입니다. 외야 글러브도 이건 좌투 글러브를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12.75인치입니다. 12.75인치. 이제 배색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얘는 끈이 핑크색이잖아요. 네.
와, 박사님 은근 섬세하시네요.
예, 근데 얘는 끈을 흰색으로 넣었습니다.
흰색이구나.
예, 다른 배색들은 비슷한데 여기도 이제 끄트머리에는 저거 핑크색으로 왔고요. 그리고 이쪽은 핑크색이 아닌 걸로 왔죠. 전체적으로 다 똑같은 느낌이 나지만 조금씩 조금씩은 다 특별화를 줬습니다. 웹 같은 경우에도 외야 글러브의 가장 표본인 웹이잖아요. 그래서 요 웹으로 그냥 저희가 채택을 했고요. 요 웹의 웰팅 부분은 핑크, 그 다음에 안에 내부 면적은 흰색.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겁니다. 글러브를 배색으로 맞춰서 산다, 그냥. 이쁜 색깔.
<laughs>
그럼 전 솔직히 좀 자신 있습니다. 왜냐면 밤새도록 진행했던 부분들이라서. 예. 그리고요, 그 다음에 1루 미트를 보여드릴게요. 1루 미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듭니다. 1루 미트는 12.75인치, 예, 또 미트 패턴이고요. 웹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1루 웹입니다. 뒤는 이제 노멀한 그런 디자인이죠. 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너무 독특한 디자인이라든가 너무 독특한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들어오기 좀 힘든 어떤 그런 거를 채택하고 싶지 않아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어떤 그런 것들 위주로 이렇게, 예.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색이 노멀하지 않기 때문에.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수 미트입니다. 포수 미트는 34인치, 보고면 흰색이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에 핑크색과 흰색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끈은 흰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이제 투수 글러브죠. 투수 글러브입니다. 투수 글러브만 반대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투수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색깔 배색을 왜 이렇게 했냐면 제 시그니처 색깔로 하고 싶었습니다. 제 글러브가 갖고 다니는 글러브들이 전부 이 색깔이에요. 검정색에 핑크색 같은 디자인을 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웹이, 저는 방패 웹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는데 아까 방패 웹은 올라운드에다 넣었고요. 얘는 투피스 철판 웹을 채용을 했어요. 여기서도 조금이라도 많은 분들이 조금 뭐랄까 이렇게 포인트를 좀 가져가셔라 라는 생각으로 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핑크색을 너무 과하지 않게 넣기 위해서 끈 색깔도 검정색으로 바꿨습니다.
잘했다. 이건 잘했다.
예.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각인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딱 돼 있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 총 둘, 넷, 6개, 디자인 6개로 구성된 아저씨야구의 글러브가 드디어 출시가 됐다는 거.
네, 가죽은요, 일단 전체적으로 전부 다 글러브웍스 오더 시스템의 가장 윗등급인 킵 가죽으로 예, 전부 다 오더를 넣었습니다.
캡가죠?
그래서 가죽에 대한 부분은 뭐 그렇게 크게 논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뭐 좋습니다. 굉장히. 전에 글러브웍스 닭피디랑 뭉자랑 오더 냈던 글러브들 이제 여기 잠깐 사용하는 모습 잠깐 띄워드릴게요.
네.
예, 요거 보시면 이제 그때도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닭피디하고 뭉자 거를 넣었을 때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면 포구면이 핑크색인데 핑크색이 가장 데미지가 많이 입는, 가장 가죽에 데미지를 많이 주는 색깔이 핑크색이더라고요.
핑크색.
아, 흰색 가죽이 훨씬 좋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럼 흰색 가죽이 훨씬 더 좋으니까, 퀄리티가 더 좋으니까 그거를 안쪽 안감에다 넣자. 이제 전체 모든 안감은 전부 다 안쪽에 포구면은 흰색으로 바꿨습니다.
흰 색깔.
그래서 아마도 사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이제 성능 면에서 굉장히 좋을 거다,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만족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가격은요?
27만 원!
7만원. 와, 27만원이 지금 저희가 아저씨야구의 글러브 1등급 킵 글러브웍스 가장 높은 등급으로 킵 가죽으로 만들었는데 27만원이면 오, 생각보다 되게 싸네? 라는 말 나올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취지가 사실은 뭐 판매를 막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남기자 약간 이런 목적보다는, 그죠?
기념.
이제 드디어 아저씨 야구해요가 야구 유튜브를 2년 동안 했는데 그래도 그 브랜드로 돼 있는 글러브가 하나 정도는 나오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어떻게 보면 좀 저희한테 되게 기념비적인 날이라서 그냥 그렇게 측정을 했습니다. 여기에 뭐 마진을 많이 붙여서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팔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팔자, 팔고 남기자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 했으면 벌써 글러브를 뭐 한 100개, 200개씩 뽑았겠죠, 사실. 예, 그랬는데 사실 이제 그냥 제가 좋아서 만든 거죠, 사실은.
그죠, 그죠.
예. 근데 그 와중에 글러브는 좋아야 되고, 리뷰를 항상 해왔는데 내가 만든 글러브는 좀 별로면 안 되잖아요.
구리면은, <laughs> 그쵸.
그거는. 예, 그거는.
욕 더럽게 먹는 거예요.
예. 아니, 그것도 그런데 너무 자존심 문제잖아, 그거는.
맞아, 맞아.
예. 예, 그래서 가장 좋은 글러브를 만들어야 되고, 첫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격이 합리적이어야 된다.
음,
예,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제 프리미엄이나 뭐 이렇게 좀 비싸게 받는 그런 거는 안 된다. 이제 그게 저희의 컨셉이었습니다. 자, 해피스포츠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 이 영상이 나가는 날부터 이제 아마 페이지가 오픈이 돼 있을 건데 많이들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건대 굉장히 빨리 품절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조금 서둘러서 구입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고, 이번에 이 아저씨야구해요 글러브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아저씨야구의 굿즈들, 뭐 모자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뭐부터 티셔츠라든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제가 앞으로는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기획도 해보고 여러 가지로 멋진 브랜드들하고 콜라보도 좀 해보고 좀 그럴 계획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뭐, 티셔츠.
여러분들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아저씨 야구해요 글러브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해피 스포츠로 가세요.
해피 스포츠!